암호화폐 투자에 관한 실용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다시 오래간만에 비체인입니다. 비체인은 전에 한번 한 칠십 원 정도에서 물리신 분이 분석을 부탁을 하셔서 한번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고요. 그때와 지금 비슷한 가격대에서 계속 옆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런 트라이앵글을 그리지 않았었는데 지금 보면 삼각수렴 형태의 패턴이 보이고 있고요. 어, 근데 이런 삼각수렴 형태의 패턴이 이런 ascending이냐 아니면 이런 descending이냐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런 형태의 분석은 불가능하고요. 어쨌든 삼각수렴이 생기고 있으니까 진폭이 좁아지면서 에너지가 응축이 되면 어느 소실점에서 한 방향으로 움직일 거다라는 것만 확실합니다. 근데 참고할 수 있는 건 저점이 낮아지는, 더군다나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하락 채널에서 이런 트라이앵글이 발생을 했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하락 쪽으로 조금 더 무게가 쏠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비체인도 나름 시가총액은 사십칠 위 정도의 위치에 있고요. 지금 한번 크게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는데, 이쯤인가요? 한번 크게 해킹 사건이 있었었어요. 그 여파를 아직까지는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하면서 괜찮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해킹 사건의 충격에서 아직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도가 완전히 떨어져 있고요. 하지만 비체인도 시가총액도 어느 정도 있는 상황에서 그 매크로 시장이라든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큰 흐름과는 같은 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큰 흐름에 대한 분석은 필요하고요. 전체 매크로 시장과 암호화폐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금리에 대한 것들을 먼저 짚어드리면, 지금 현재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삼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 되면 거의 구월 금리 인하가 확정된 상황이고요. 자, 금리가 인하가 되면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주식을 포함해서 모든 암호화폐 시장에도 굉장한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또한 비트코인 차트와 인버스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달러 인덱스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하면 달러 이외의 금융상품들, 주식이라든지 비트코인이라든지 전체 암호화폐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이고요. 미국 경제 및 전 세계 경제의 바로메타라고 할 수 있는 십 년물 미국의 국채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고 안정세를 보이면서 시중금리와 연동되어서 움직이는 국채금리도 지금 사 점 이 퍼센트대로 떨어지면서 향후 금리가 인하되면 사 퍼센트 언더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 또한 기존 매크로 시장이나 암호화폐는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흐름은 시장 우호적인 뉴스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시장에 어떤 위험 요소는 없는지에 대한 고찰도 필요합니다. 항상 어떤 일이 생겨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 경제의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은 앞으로의 위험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찰이 필요하고, 단적으로 그걸 보여주는 게 빅스 지수입니다.
빅스 지수는 현재 사월부터의 급락 이후에 지금 십팔 점 칠사를 보이면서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숫자를 보이고 있고요. 자, 빅스 지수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 빅스 지수는 공포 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 이하이면 시장이 안정된 것으로 보고 이십에서 삼십이면 약간의 변동성, 삼십 이상이면 공포의 상황으로 보는데, 지난 사월부터 비트코인이 급상승하기 전에 이미 빅스 지수에는 그런 시그널이 잡혔었어요. 호재로 인해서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움직임에 앞서서 시장에 대한 공포스러운 상황들, 그런 것들이 먼저 시장에서 포착이 되면 빅스 지수를 참고해 볼 필요가 있고요. 빅스 지수만 잘 참고를 하면 시장에서 어떤 변동성 구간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십 언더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은 비교적 안정적인 상황이라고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이 언제 크게 상승을 했다가 이런 변곡점을 그리는 이런 순간들을 포착을 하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어떤 단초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모니터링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보고자 하는 우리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지표들의 어떤 이상 신호가 포착이 될 때마다 제가 그런 사항들을 정리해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면 흔히 놓치기 쉬운 경기 선행지수라든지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해주는 요소들이 포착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체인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을 수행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어, 여러분들이 비체인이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탄생한 코인인가를 아셔야 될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비체인이 만들어진 목적을 보면 여러분들 지금 왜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느냐가 이해가 되실 건데, 어, 일단 비체인은 듀얼 토큰입니다. 비, 비체인하고 비토르 토큰이 듀얼로 움직이고 있고요. 비체인이 활성화가 되지 못하니까 비토르 토큰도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차트를 잠깐 보여드릴 거고, 자, 다른 얘기들은 차치하고 이에스지 및 엘오티 통합이라는 부분에 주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에스지가 뭐냐면 사회, 환경, 뭐 기업 지배구조 이런 식으로 그 어떤 그 비재무적인 요소예요. 그러니까 일-, 돈을 버는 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사업에 포커스가 맞춰서 설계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지금 그닥 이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뭐 기업의 사회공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목을 받지 못하지만 어, 사 차 산업혁명이 좀 더 진척이 되고 블록체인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현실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크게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인내심이 풍부하시고 시드가 충분하신 분이라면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담아 놓으신다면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크게 어떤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다소 비관적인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게 알트 시장이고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 비체인이 각광을 받으면서 상승을 해나갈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런 수렴이 잡히고 있고 저점이 지켜지는 지금 상승 채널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트라이앵글의 상단을 돌파하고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백 퍼센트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비체인에 대한 매매 관점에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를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지금 기본적으로 채널의 상단을 돌파하는 사십 원 정도까지는 절대 진입하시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큰 수익보다는 사십오 원 정도의 단기 수익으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전전고점에 해당하는 오십오 원 정도까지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진입 후에 삼십육 원 정도까지 밀리게 되면 미련 없이 손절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아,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던 비토르 토큰에 대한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모양입니다. 비체인이 활성화가 되지 않으니까 상승 여력이 없어요. 비체인 속에서 어떤 유틸리티 코인으로 쓰이는 토큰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장 분석을 통해서 상승 가능성이 확실한 코인들을 찾아내고 그 코인들을 분석을 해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수행한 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보내시면 이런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시장 상황에 대한 분석과 더불어서 상승 가능성이 확실한 코인 선별하고 그것에 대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대로만 수행을 하신다고 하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저와 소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시장에서 꼭 승자로 남으시길 바랍니다. 컷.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